담배는 시대가 바뀌면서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해 왔습니다. 처음엔 담배 잎을 모아 불을 붙여 흡연을 하였죠. 그러더니 종이로 말아 연초 형태로 바뀌어 현재까지 사용되어집니다. 또는 이렇게 물을 필터로 사용하여 흡연하는 물담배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전자담배가 있습니다. 그 형태는 다양하게 변화해 왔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언제가 되었건 우리의 목숨을 앗아가는 물건이라는 사실이죠. 이는 직접 흡연에만 해당하지 않습니다. 내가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주변에 있는 가족 또는 친구들이 담배를 피운다면 어느새 우리의 폐는 담배 연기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연기로 인해 우리의 건강을 잃게 될 것입니다. 바로 쓰러지진 않겠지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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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삶을 파괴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흡연으로부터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